안녕하세요. 쌩쌩오케이입니다. 은퇴 후 소소한 일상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쌩쌩오케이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
밑에 이제 양념 한 캔 놓고 위에다 또 한 캔 놓고 또 위에다 한 캔 놓고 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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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념을.
어, 저기 시루떡처럼 한 큐 한 큐. 어, 예,
그러면 이제 그게 절어지잖아.
예.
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통에다 담으면 풋내도 안 나고 맛이 좋아요.
아, 이게 막 으, 으깨지지 않으니까 풋내도 안 난다?
어.
예, 그런 장점이 있다는 거잖아. 그죠? 예.
<laughs> 그러니까 열무하고 엇가리 배추하고 이렇게 섞어서 해야 맛이 좋습니다, 이게.
<laughs> 물김치가, 예, 예. 아.
이거 씻을 때 이렇게 무가 큰 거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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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, 좀 뒷부분은 너무 저기 하니까 이런 건 약간 잘라버려는, 이거는 뭐 좀 버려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싹, 네, 잎사귀만 이용하도록. 이제 열무 일 킬로그램 정도를 갖다가 깨끗이 씻었어요. 근데 한 오 센티미터 간격준으로 이렇게 먹기 좋게 썰겠습니다. 끄트머리도 다 쓸 거예요. 이거 뭐 아깝게 버리지 않고 를 썰겠습니다. 이건 좀 길쭉하게. 내가 농사지은 이거는 농약을 안 써갖고 어, 보기는 그래도 아마 맛있고 건강한 식자재가 될 것 같아요. 오케이. 파를 이렇게 썰겠습니다. 파는 파를 제가 한 요 정도 썰어서 넣을 거예요. 파를 세 개를 갖다가 믹서기에다 갈겠습니다. 물 네 컵에다가 밀가루 한 컵 넣어갖고 지금 이렇게 풀고 있어요. 다 완성됐습니다. 이렇게 걸쭉하게 잘 됐죠? 양파 세 개 갈아 놓은 거예요. 이거는 양파 세 개 갈아 놓은 거에다가 풀 끓인 거, 풀은 밀가루 한 컵을 제가 해서 끓였거든요. 풀 끓인 거를 갖다가 여기다가 다 넣고 이렇게. 천일염은 일단 한 컵을 먼저 넣겠습니다. 매실청은 세 숟가락을 넣겠습니다. 마늘은 지금 다섯 숟가락을 지금 다 넣었어요. 미나리, 멸치, 참치 액젓을 두 숟가락씩 넣었어요. 그래서 이거 섞어 놓은 거를 같이 넣겠습니다. 세 컵만 우선 넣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젓어주고요. 색깔이 좀 나오고 있죠? 컵 기준으로 하면은 한 다섯 컵 정도 넣겠습니다.
어우, 이거 먹음직스러워 보이죠? 색깔도 좋고 비주얼도 좋고. 제가 지금 깨소금 통깨를 갖다 뿌려놨거든요. 소스 총량은
일 점 오 리터가 넘어요, 총량이. 그 다음에 저기 열무하고 얼갈이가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. 그래서 거의 동량 비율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걸 해서 어 일단 소스 밑에다 깔고 위에다가 얼갈이 열무 한 켜 하고 그 다음에 또 소스 이런 식으로 어 이거 뭐야 시루떡식으로 이렇게 김치 물김치를 담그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이렇게 한 켜 쫙 펴놔요. 그 다음에 지금 씻어서 커팅해 놓은 거를 갖다가 이렇게 한 켜, 이 우리 물김치도 이렇게 한 켜 한 켜 하니까 어? 재밌네요. 우리 얼갈이 열무 이 킬로그램하고 만나갖고 환상적인 궁합이 된 것 같아요. 어, 비주얼이 좋은 이제 열무 얼갈이 물김치가 이 차적으로 담가졌습니다. 기대가 됩니다. 오케이. 아, 물김치가 지금 이제 세 시간 지났거든요. 그랬더니만 한 삼분의 일로 팍 줄었어요. 그 <laughs> 맛있어 보이죠? 여기에다가 파프리카하고 고추 썰은 거를 더 넣겠습니다. 파프리카하고 고추를 잘게 썰어놔서 비주얼이 좋죠. 이거를 이제 물김치에다가 추가로 더 넣으려고 합니다. 와, 이제 맛있는 열무 얼갈이 물김치가 완성되었습니다. 색깔도 좋고 좋습니다. 너무 맛있어 보이죠? 맛있어 보이죠? 어우, 맛있어. <laughs> 올여름 내내 잘 먹을 것 같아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